누구도 몰랐던 제한구역 속 이야기. 베테랑들이 뽑은 키워드로 밝힌다. 오늘 가볼 제한구역은 바야흐로 이사의 계절 가을. 알록달록 물들어가는 단풍처럼 집안 분위기에도 변화를 주고 싶어지기 마련인데요. 그럴 때 가장 먼저 고민할 것은 바로 커튼 변경.
아.
색부터 재질까지 모두 천차만별. 집안 분위기를 180도 바꿔주는 맞춤 커튼을 봉인 해제해봅니다. 오늘 찾아온 곳은 바로 경남 김해시에 위치한 한 커튼 공장인데요.
이 커튼이랑 블라인드는 전부 다 맞춤 제작이기 때문에 맞춤의 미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 매출 50억 달성, 누적 설치만 무려 10만 세대에 이른다는데요.
오.
블라인드부터 커튼까지 주문, 생산, 설치 모두 원스톱으로 완료. 귀찮은 거 딱 싫어하는 현대인들에게 이만한 안성맞춤이 또 없다고요. 창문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달려간다는 맞춤 주문 제작 커튼 공장에 베테랑들이 뽑은 키워드는요?
아, 체육관에도.
우와, 엄청 크네요.
요새는 저걸로 하니까는 뭐 턱 해가 걸어 한 번만에 칼이 잘라보니까네 막 엄청 빠르죠. 한 20배 정도 올랐죠.
한 폭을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이 뭐 한 10분에서 한 15분 정도. 커튼은 최고의 호흡이 필요한데요. 이어달리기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10분이면 커튼이 완성된다고요?
말이 돼요?
에이, 우리 베테랑님 허풍도 심하셔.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원단은 한 200개 정도 되는데요. 요즘에는 조금 특별한 원단을 많이 선호를 하세요. 이렇게 이제
음.
이렇게 적게 되는데
그쵸. 물을 부으니까.
어머나!
예?
또르르?
방수예요?
물방울이? 와, 진짜 안 좋네요.
최근 건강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부쩍 기능성 원단을 찾는 고객들이 늘어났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공장에 준비된 원단 종류만 무려 200여 가지랍니다.
야, 종류도 많네요.
저렇게 이음새가 있는 게 보통 국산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국내산 원단의 특징, 바로 이음매. 국내산 원단의 내구성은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다는데요. 치밀한 원단 조직이 내구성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 이러한 국내산 원단은 일정한 폭으로만 생산되기에 커튼으로 사용할 때는 저렇게 이음매가 생긴답니다.
아.
그렇다면 어떻게 10분 만에 커튼을 만들어낸다는 건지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한 겹, 두 겹, 세 겹, 네 겹. 아니 도대체 몇 장을 겹치시는 거예요?
수백 가지 주문을 소화해야 하는 이곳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스피드. 첫 작업은 폭 커팅 작업인데요.
아, 이렇게 자르나 봐요.
1분에 120번씩 진동하는 전동칼로 원단을 여러 겹으로 겹친 후 한 번에 잘라준답니다. 원단 커팅 후 이어지는 작업은
이 원단 두 개 연폭에서 하면은 이거를 이렇게 연결 나오게 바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가 연결되는 점.
아, 이걸 연결하는 거예요?
네네.
연폭 과정은 원단과 원단을 이어 하나의 폭으로 만드는 작업인데요. 재단부터 미싱 작업까지 아주 까다롭다 보니 100번 작업하면 각기 다른 100가지의 사이즈가 나올 정도. 커튼을 10분 만에 만들 수 있는 비결은 3m짜리 컨베이어 벨트가 달린 미싱기 덕분인데요.
아, 이게 미싱기예요?
이 미싱기의 몸값은 놀라지 마세요.
대단한데요?
무려 3천만 원.
와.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다. 이것보다 더 신기한 기계가 또 있다고요?
제가 30년을 하고 있는데 톱날이 참말로 신기해요.
톱날이요?
30년차 베테랑도 반한 톱날의 정체는, 근데 톱날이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칼, 톱이 아니고 칼 여기 있네요.
칼?
예.
어디요?
여기 칼이, 칼 한번 해볼까요?
이 칼이요?
예, 예.
우와, 정말 기계 밑에 칼날이 숨어 있네요.
오.
이 작은 칼날이 왔다 갔다 하면서 원단의 길이를 재단해준다고 하는데, 이름하여 커튼 길이 재단기. 이 커다란 커튼을 자르는데 커튼 길이 재단기를 사용하면 걸리는 시간이 단 5초밖에 되지 않는답니다.
5초요?
옛날에 쪼그려 앉아 가위로 직접 재단했지만 지금은 기계가 한 번에 잘라주니 많이 편해지셨겠는데요. 그렇죠?
내리기만 하면 돼요.
응?
아파요. 아파가 계속 이러고.
어깨 아프실 것 같아요.
여기 팔목도 아프고 다 아파.
아, 이게 기계가 있어도 힘드네요.
원단이 무거운 거 놓으면은 요것만 살짝 한번 들어볼래요?
네? 이거 들어보라고요?
예, 얼마나 무거우면 요것만 들어봐
커튼이 은근 무거워요.
맞아요.
보시라고.
오, 제가 들어도 돼요?
자신 있게 나선 봉인 PD, 과연? 생각보다 쉽게 드는 것 같기도 하고.
힘이 좀 좋습니다.
근데 이걸 걸어야 하잖아요.
와.
맞아요. 높은데.
하지만 이곳에선 하루에 20kg 원단을 200번씩 들고 왔다 갔다
그러니까요.
진짜 힘들겠다.
해야 하니 간단할 리가 없답니다.
맞아요.
이렇게 힘든 현장이지만 웃음을 잃지 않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여기서 일하면 스팀을 쐬가고 피부가 참 좋아집니다.
아, 긍정적이에요.
뜨거운 증기로 푹푹 찌는 고된 작업 현장에서도 오히려 좋아를 외치는 그야말로 무한 긍정왕 베테랑.
이 긍정왕 베테랑이 뽑은 좋은 커튼 고르기 팁은요?
커튼을 구매하실 때 커튼을 한번 들어보세요.
들어보면 뭐가 다른가요?
중량감이 조금 더 있을수록 실을 많이 사용한 원단이거든요.
실이 많이 사용될수록 원단이 단단해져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데요.
좀 무겁겠네요.
커튼 구매하기 전에 꼭 한번 들어봐 주시고요.
요즘엔 수입 원단도 많이 찾으시는데요. 그때는 꼭 요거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또 수입 신고 필증에 적힌 적출국을 확인해 불법 복제품이 아닌 정식으로 수입이 된 것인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커튼을 설치할 때 주의사항은요? 바닥에서 1에서 1.5cm 떨어져야 단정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데요. 커튼 설치 꿀팁도 들었겠다. 두 번째 키워드를 알아볼까요?
예전에는 5대5 정도 비율이었다면 지금은 7대3 정도 비율로 훨씬 커튼을 더 많이 찾으세요.
저희 커튼 업계에서는 찜기 하나 때문에 다시 커튼이 다 대유행 시대가 왔다라고 <laughs> 표현합니다.
찜기요?
커튼을 재유행시켰다는 두 번째 키워드는 바로 찜기? 커튼을 찐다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몸 두 배만한 것을 짊어지고 이동하는 사람들. 저게 과연 찜기랑 무슨 연관이죠?
아, 요거는 종이, 그 형상 기억 커튼을 만들 때 쓰는 종이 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부채같이 생겼어요.
커튼을 재유행시킨 형상기억 커튼이란 폭 11cm의 주름을 고온의 스팀을 활용해 오랜 시간이 지나도 원래의 모양을 유지시키는 공법으로 만든 커튼인데요. 11cm란 커튼이 제일 예쁘게 보일 수 있는 폭이라는 사실.
네. 네.
게다가 형상기억 커튼은 세탁해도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아서 관리도 편하다고요.
모양, 위에 모양을 나비 모양으로 잡았다고 해가지고 나비주름 방식이 있고요. 그다음에 일반 형상 모양을 잡았다고 해서 형상기억 방식이 있습니다. 나비주름을 쓰게 되면 이쁘긴 한데 원단이 조금 더 들어갑니다.
다르네요.
그래서 금액이 조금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나비주름은 내구성도 좋고 그 이름만큼이나 예쁘다 보니 과거부터 현재까지 가장 많이 사용되고 가장 인기 있는 주름 방식인데요.
아, 이런 느낌.
하지만 사람이 일일이 손으로 만들어야 하고 그 과정에서 원단도 더 소모되기 때문에 가격도 평주름에 비해 더 비싸다는 것이 유일한 단점. 평주름의 경우 간단한 공법과 적은 원단으로도 주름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고 시간과 비용 모두 절약이 가능해서 최근 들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아, 유행이군요.
틀에 원단을 흐트러지지 않게 꼼꼼히 끼워 넣어주기만 하면 3분 만에 커튼 한 개 세팅 준비 완료!
빠르네요.
이제 남은 것은 원단을 스팀기에 넣고 기다리는 일뿐. 끝도 없이 들어가는 원단들. 이 거대한 스팀기에 원단이 80개나 들어간다는데요.
저희가 이제 직접 의뢰해서 만든 형상기억 커튼 기계입니다. 원래 따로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저희는 이제 저희가 직접 따로 제작을 해서 저희에 맞게끔 제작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오.
스팀기 위로 뿜어져 나오는 연기들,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베테랑이 직접 맞춤 제작한 스팀기에 원단을 넣은 후 85에서 110도의 스팀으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기다리기만 하면 완성이 된다고요? 스팀 작업이 완료된 원단들을 이렇게 틀에서 쑥쑥쑥 빼주면 되는데요.
진짜 생겼어요, 주름이.
여러분, 틀에서 원단을 빼내도 주름의 형태가 무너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된 거 보이시나요?
신기하네요.
이래서 다들 형상기억 커튼, 형상기억 커튼 하나 봅니다.
형상기억이 나와 있었던 거는 10년 정도 됐다라고, 15년 정도 됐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한국 시장에 유행하게 된 거는 거의 한 5년 정도밖에 안 되었습니다.
연매출 50억이 입증하는 형상기억 기법의 인기. 이런 형상기억 기법 덕분에 최근에는 커튼을 찾는 사람이 더 많다고 합니다. 돌고 돌아 다시 찾아온 커튼의 유행. 그야말로 제2의 커튼 전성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다시 유행이군요.
그 유행이라는 게 참말로 신기한 게 돌고 도는 것이 정말 신기합니다. 다시 또 유행이 돌아올 때까지 이 일을 계속하고 있을 겁니다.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커튼이 제2의 전성기를 맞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한자리를 우직하게 지켜온 베테랑들의 열정 덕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커튼!
커튼 공장 봉인해제 완료!